이렇게 백화점에 왔고요. 백화점에 왔습니다.
응? 오, 저렴하네?
아빠는 똥개요.
그런 건 유튜브에 올릴 수 없어요.
네?
전 똥개가 아니니까요. 넌센스 퀴즈 한번 낼게요.
네.
들어갈 땐 1000명인데 나올 때는 100명인 곳이 있어요.
네. 네.
어딜까요? 들어갈 땐 1000명, 나올 땐 100명.
저요.
뭘까요?
놀이동산.
아닙니다. 어머니는 뭐 같아요?
잘 모르겠어요. 당연히 놀이공원 아닌가요, 여러분?
인천 아웃백.
커피를 사가지고 거기서 먹는 건 어떨까요?
네. 하늘정원 근데 바람이 많이 불지 않을까요?
아니, 괜찮은데.
지금 비가 많이 온다고 얘기해보가 이미 나왔는데
조금만 놀다 오면 안 돼요?
안 될 것 같아요.
아, 왜요?
먹다가 제 모자가 날아갈 수도 있고
아, 한 번만 가면 안 돼요?
제 머리 가발이 날아갈 수 있잖아요.
아, 가발 안 썼잖아요.
이거 가발이잖아요.
무슨 소리예요? 아, 나도 가발이었지?
사실
여러분, 우린 대머리였습니다. 흔들어 볼까요?
9년 동안 다뱅이를 속였지만 전 머리가 없는 대머리입니다.
사실 아니지롱.
우리 다뱅.
이렇게 짝대기가 있는데.
나왔다. 뉴스, 뉴스.
아, 힘듭니다. 다리가 엄청 아프고요.
정리 한번 해주세요. 제가 정리하라고요?
아, 저 정리 잘 못한단 말이에요.
아, 이거 인성이 안 좋은데요.
알았어요. 한번 해볼게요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이게 제 마음에 듭니다. 어때요?
항상 춤이 똑같으시네요. 일어났어요.
요거 아깐 자고 있었는데 일어났어요.
아이고 좋아. 기분이 좋아요. 자고 나서 기분이 좋아.
이따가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하늘정원에 갈 것 같은데
까꿍.
아마
요거랑 요건가 보구나.
목걸이 진짜 예뻐.
이 티셔츠 어때요?
여자 거예요?
네.
이거는 약간 그냥 기본 핏인데 스몰, medium 이렇게 두 가지 나와요, 사이즈.
네. 아, 미디움 사이즈.
미디움으로 확인해.
그럼 그 색감은 하나밖에 없어요?
오, 예, 스트라이프가 그거 아니면 디자인만 다르게 그냥.
이거랑 다른 거죠?
아침에 눈을 딱 떴는데 눈앞에 자고 계셨잖아요. 근데 코가 진짜 주먹만 했어요. 코가 주먹만 했어요.
그럴 리가 없어. 어떻게 코가 이만했다고?
코만 커지는 비결이 있나 봐요. 네, 진짜 그만했어요.
<laughs>
지금 붓기가 많이 빠지셨네.
이만했어요?
네.
코가 지금도 이만한데요?
아이스크림 하나 사주니까 조용해지네요. 나는 엄마가 되게 기분이 좋아요?